어, 어서 오세요.
뭐 드릴까요?
커피.
네.
웬 정전이야? 옆집에도 나갔나? 확인해봐라, 어서.
날씨가 왜 이래?
날씨 미쳤나봐.
야, 김영아, 여기 촛불 좀 비춰봐라.
아, 예. 한겨울엔 태풍이야. 아, 치마 뒤집어져서 쪽팔려 죽는 줄 알았잖아. 아, 근데 그 변태 같은 자식 왜 갈 때마다 더듬어? 아, 짜증나 죽겠어. 아, 그럴 거면 티켓을 끊든가.
야! 오랜만이다.
또 어떻게?
나랑 얘기 좀 하자. 야! 이런!
뭐야, 새끼야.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 뭐?
아, 명치 급수해 봤잖아! 아, 아 정말!
정말 뭐?
스톱! 아, 알았어. 알았어. 그냥 가면 될 거 아니야.
정 데려가고 싶으면 삼천만 원 갖고 와. 알았어?
아, 나는 데려가는 게 아니고 내 돈만 받으면 간다니까!
하고 있는 가운데 이번 돌풍으로 가장 큰 피해를 입은 충청남북도 지방 이상으로 뉴스 속보를 마치겠습니다.
이 아줌마가 죽으려고 환장을 했나? 그렇게 차로 막 뛰어들면 어떻게 해? 큰일 날 뻔했잖아. 아유, 아줌마. 정신이 좀 들어요?
좋으시겠어요.
공주님, 방금 외국에서 도착한 사신편에 오라버니께서 보내셨습니다.
뭘까? 뭐지?
어머나, 야광주잖아.
그러게요.
너무 예쁘다.
너무 세상에 이렇게 너무 예쁘다.
분명 잘 어울리실 거예요.
잘 어울리세요.
저렇게 좋은 물건을.
공주님 정말 좋으시겠어요.
너무 너무 예뻐요. 오늘이 주공주의 생일이라면서요?
그래서요.
나한테도 미리 말해주셨으면 신경을 좀 쓰는 건데. 가져와라. 급하게 준비해서 보잘것없지만 그냥 내 마음이라 생각하세요. 부끄럽습니다. 상아로 만든 빗입니다.
고마워요.
한번 열어보시지요.
나중에 볼게요.
그러시던가. 그럼 난 바빠서 이만. 가자.
누구냐? 서라!
서라! 의사! 문 열어라!
공주님! 무슨 일이십니까?
빨리 문을 열라니까!
성문을 열어라!
슬프다. 사나이의 삶이 때를 얻지 못하여 그림자를 돌아보며 홀로 있음이 부끄럽구나. 언제나 사사로운 욕심을 버리고 예로 돌아가며 높은 이상과 행위가 알려지지 않을까 두려워했네. 재주는 뛰어나나 세상이 어지러우니 장차 죽을 때까지 오래도록 근심하리라. 비록 몸은 있으나 드러내지 못하고 능력이 있으되 펼치지 못하네. 곤궁함과 현달함은 구별하기 어렵고 선악은 나누기가 어려워라. 시대는 어둡고 어지러우니 장차 몸을 굽혀 펴지 않으리라.
모두 조용해라! 조용해라! 방금 이리 들어온 자를 찾고 있다. 그 자를 알려준 자에게 큰 상금을 내리겠다.
좀 지나갑시다.
넌 누구냐?
나는 귀시라리라 하오만 그대는 뉘신지.
난 이 나라의 공주, 부여주다.
이야, 여기 계집들보다 나은데.
됐다. 이 유곽 안에 상처 입은 자가 있다. 철저히 수색해서 반드시 잡아내라.
예, 수색해라. 예. 수색하라. 예.
움직이실 수 있겠습니까? 말과 마차는 준비해 두었습니다.
먼저 떠나라. 난 아직 할 일이 남아있다.
안 됩니다. 같이 가셔야 합니다.
사방의 남부여의 병사들이 눈에 불을 켜고 찾고 있을 텐데 나하고 있으면 너까지 위험해진다.
제 걱정은 하지 마십시오. 전 장군님 아니었으면 벌써 여러 번 죽은 목숨입니다. 떠나기 전에 약초를 더 구해와야겠습니다.
이건 창상에 쓰는 약초인데 누가 활에 맞기라도 했냐? 어디 누가 다쳤는지 한번 가보자. 앞장서라. 네 비파 소리가 왜 그리도 처량했는지 이제 알겠구나. 널 다치게 하고 싶지 않다. 그자가 어디에 있는지만 말해라. 열어봐! 열어봐!
아니 뭐해? 도련님이 오셨다. 빨리 나와.
유석이냐?
예.
음흉한 놈, 더러운 놈, 아, 유곽에나 들락거리는 주제에.
아리 장군 같은 분이 어쩌다가 그렇게 됐을까?
뭐? 아리 장군? 유모도 그놈을 알아?
몇 년 전만 해도 남부여에서는 가장 촉망받는 장수였답니다.
아, 그 주정뱅이가?
그런데 모함을 받아 관직에서 쫓겨났지요.
모함을 받다니?
고금을 막론하고 뛰어난 장수들이 겪는 공통된 비탄 아니겠습니까?
참, 모함은 뭐 아무나 받나? 그런 놈이니까 모함을 받았겠지.
제가 그놈한테 분풀이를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을 가르쳐 드릴까요?
뭔데?
무슨 일이냐?
감히 어디다 손을 대!
죽을 죄를 졌습니다.
<clears throat> 됐다. 용서하겠다. 소명장군은 어디 계시냐?
잠깐 출타하셨습니다.
그래?
급한 전갈이면 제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소명장군을 뵈러 온 건 아니다. 왕명을 전하러 왔다. 귀실 아리를 나의 호위무사로 임명한다. 내일 날이 밝는 대로 의관을 갖추고 입궁하도록 하라.
아버님을 잘 부탁한다.
예. 장군님.
무슨 일이냐?
거기 화병도 챙겨라. 깨지지 않게 조심하고.
예.
공주께서 이런 곳까지 웬일이십니까?
불공을 드리러 가신다고요?
예, 대왕님의 만수무강을 빌러.
불공 드리러 가는 행차가 아니신 것 같은데요.
백일 기도를 드리러 가는데 이 정도쯤이야. 시주도 좀 넉넉히 해야 할 것 같고.
불공은 나중에 드리러 가시지요.
그게 무슨 말이오?
궁 안에 첩자를 잡을 때까진 못 나갑니다.
모조리 불태워라.
백제의 칠백 년 사직이 이렇게 허무하게 무너지다니. 고천원의 조상들을 무슨 낯으로 뵌단 말이냐. 구차하게 도망다니며 목숨을 부지하느니 차라리 죽어버리겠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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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를 살려두었느냐? 그냥 죽게 내버려두지. 왜 나를 살려두었느냐?
모든 것이 꿈만 같구나. 불타는 사비성도 그대와의 이 밤도 오늘이 지나면 왠지 다시는 그대 못 볼 것 같은 생각이 자꾸 드는구나.
그런 일은 없을 겁니다.
약속할 수 있겠느냐?
목숨이 다하는 날까지 공주님 곁을 떠나지 않겠습니다.